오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어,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 그들은 양자된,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이스라엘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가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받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네.
아멘.
예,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약속의 말씀을 이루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말씀을 이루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예, 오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주권적 선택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어, 그 앞에 어제 팔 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 우리를 향한 끊을 수 없는 어, 하나님의 우리 그 우리에게 그 어떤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극진한 사랑, 그리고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제 하루 그 사랑을 많이 묵상하면서 사셨습니까?
네.
어, 하루에 큐티 말씀을 적어도 세 번 정도 떠올리면 좋겠습니다. 점심 먹을 때, 저녁 먹을 때, 어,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아침에 큐티하고 그걸 이렇게 한 번씩 이 들여다볼 때에 어, 우리 시편 일 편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 계속해서 시간이 될 때마다 어, 근심과 걱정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 말씀을 꺼내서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어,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나누다가 보니까 바울에게 끊이지 않는 어, 큰 근심과 고통으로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동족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어, 어, 하나님께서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 했는데 하나님이 이 참 특별한 어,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대우하신 그 동족 유대인들은 어, 참 하나님 앞에 어, 서지 않고 또 이 구원의 은혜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어, 마음에 큰 근심과 고통으로 그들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실 유대인들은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은혜를 민족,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것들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들이었냐면 사 절 오 절 한번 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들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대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 받은 특별한 은혜, 특별한 대우가 여덟 가지 정도가 나옵니다. 어, 굉장히 많죠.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된 것이 첫 번째 은혜입니다. 그리고 어, 이 그들이 하나님의 이 백성 이스라엘이 되어서 양자가 된 것과 또 시내산의 영광과 언약들과 어, 그 율법을 세우신 것이 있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영광을 보여주시고 언약들을 주시고 율법을 세워주셨죠. 그리고 이 예배와 약속들, 레위기에 나오는 다섯 가지 제사를 포함해서 수많은 모세의 언약이 있었고 아브라함의 언약이 있었고 또 그 다윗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상들, 또 그들의 것이요. 방금 말했던 모세와 아브라함과 또 다윗과 이런 분들이 다 그들의 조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 그 유대인들 가운데 메시아로 예수님이 유대인들 가운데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이 특권을 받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구원의 가장 앞자리에 서서 달려가도 모자랄 것 같은 사람들이 구원의 가장 뒤, 뒤, 뒤쪽에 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거부함으로 그들이 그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마, 바울에게는 일 절에서 말한 것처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참 정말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특권과 또 특별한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어, 구속 역사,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는 등을 돌리고 완전히 멀어져 버린 것일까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어, 이 이스라엘이 어, 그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부터 이렇게 끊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일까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에게는 그러면 하나님이 그 끊을 수 없다고 했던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실패한 것일까? 어, 이런 질문이 이렇게 우리 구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 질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이 구원 약속은 실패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도 여전히 어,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어, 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여전히 진행 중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 역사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어, 그 애초부터, 첫 번째로 보면 애초부터 하나님의 구원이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처음부터 이런 어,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되는 어, 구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팔 절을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어, 팔 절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곧 육신의 자녀가 받느니라.
여기에 보면 아브라함의 이 자손 얘기를 하면서 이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어, 처음부터 누가 하나님의 자로, 자녀로 여김을 받았는가 하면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혈통이 아니라 처음부터 구원의 약속은 어, 이삭의 경우를 들어볼 수 있는 것처럼 어, 약속으로 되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는 어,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믿음의 조상 이분들을 볼 때에 이분들 역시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에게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 사라에게서 얻은 이삭, 우리가 잘 아는 아들이죠. 외에도 하갈에게서 얻은 이스마엘이 있고, 또 그리고 사래가 죽고 난 후에 그두라라고 하는 애굽 여인에게서 낳은 여섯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덟 명의 아들들 중에서 어, 누가 믿음의, 이 약, 믿음의 계승자가 되었습니까? 이삭이 되지요. 근데 이삭이 그러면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의 뒤를 잇는 믿음의 계승자가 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아까 팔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이 어, 그 위에 있는 이스, 이스마엘도 있고 어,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여러 어, 그두라의 아들들도 있었지만 특별히 이삭을 하나님의 어, 어떤 믿음의 계승자로 또 하나님 나라의 한 부분으로 이렇게 선택하신 이유는 바로 그가 그에게 이 이삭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삭에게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그 백 세가 구십 세가 된 사라를 통해서 얻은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은 불가능한 가운데 어 이렇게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이렇게 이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어쨌든 그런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을 드러내는 그 약속의 상징이 되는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에게는 그 약속으로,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되었다는 증거가 원래 에서라는 형이 야곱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혈통적으로 보면 장자인 그 에서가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약속이 어 그 장자인 에서가 왕이 어 형 그 믿음의 계승자가 되지 않고 어 이렇게 야곱이 된 것은 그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틀린 것은 아닌데 어, 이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아넘겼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그 자식들이 아니하고 선이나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뜻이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이로 말미암아
행위로
부르신 이로
서게 하려
말미암아
말미암아 성하리라.
하사. 여기에 보면 그 에서가 아닌 야곱이 택한 이유는 뭐 어떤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에게
여기 보니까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그 에서가 아닌 야곱이 택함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쭉 말씀하는 것이 이삭이 택함 받은 것도 그 여덟 명의 아들 중에 이삭이 택함 받은 것도 하나님의 약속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고, 또 야곱이 선택받은 것도 그가 장자이거나 혈통적으로 제일 첫 번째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선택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은 어, 처음부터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나기만 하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혈통으로만 태어났다고 해서 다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되었던 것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어, 바울이 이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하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의 혈통이나 우리가 태어난 순서 아니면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재, 재능 이런 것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었고 어, 또 얻고 있고 얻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깊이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어떤 태어난 순서나 또는 우리가 어, 이렇게 이 갖고 있는 어떤 재능이나 또는 우리가 어, 참 이 그 우리에게 있는 그 무엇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을 근거가 된 것이 아니라 믿음, 하나님의 신실하신 선택하심, 그 약속하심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말씀 나누었지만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이루신다. 이렇게 로마서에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희를 영화롭게 이미 하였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너희를 끊을 수 없는 나의 독자 예수, 어, 독자 독생자와 바꾸는 그런 사랑으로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구나 믿으, 믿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이 우리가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소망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고 그 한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나갈 때에 여러분 소망을 갖고 믿음은 보이지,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요, 어, 보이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 믿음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는 특별한 은혜로 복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두 번째로 보면 그 하나님의 첫 번째는 이 이스라엘의 구원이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되는 것이었다 하면은, 두 번째로 보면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 계획이 실패하지 않은 이유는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 앞, 이 말씀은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 어, 택함을 받았다 하는 말과 어, 같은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브라함을 예로 다시 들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처음 부름받을 때에 그 갈대아의 우르에 수많은 아브라함 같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만 부르셨습니까? 또 아브라함의 자녀에게는 아브라함에게는 무려 여덟 명의 자녀가 있었다고 했는데 왜 그 중에 하나님께서는 이삭만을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습니까? 어, 하나님은 또 이 사냥에 능하고 가장 먼저 태어난 그 에서가 이, 있었는데 이삭에게나 이삭에게 그 왜 야곱을 택하셨습니까? 어, 이런 이유들을 쭉 말하면서 한마디로 이 이유는 어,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는 것입니다. 주권적 선택이다 하는 것인데, 사실 하나님의 주권 얘기만 나오면, 주권적 선택에 대한 얘기만 나오면 우리가 좀 민감해지죠. 왜 하나님은 어, 주권적으로 선택하느냐, 왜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택하지 않느냐 하면서 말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아침에 옷장에서 어떤 옷을 골라서 입듯이 그런 주권이 우리에게 옷을 선택해 입을 수 있는 주권이 있듯이 하나님에게는 창조주로서 어 이렇게 이 누구 피조물을 선택할 권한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 어 우리 모두는 또 그 하나님의 이 창조주로서의 권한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는 사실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아도 어 우리의 죄로 인해서 이렇게 아무런 주님 앞에 할 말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 인생은 그 엔진이 멈춰버려서 추락하는 비행기처럼 어, 추락하는 동안 하늘에 잠시 떠 있을 뿐이지 곧 이렇게 이 땅에 곤두박질 쳐서 막 이렇게 폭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추락하는 비행기 같은 존재가 저와 우리 인류, 우리 모든 사람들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선택했다는 것이 우리가 시비 걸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다 우리는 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그런 죄인들 중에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선택하셨다 해서 그것이 이 왜 하나님 이렇게 불공평하냐, 다 멸망받도록 내버려 두거나 하시지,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사실 우리는 멸망받도록 내버려 두셔도 할 말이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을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감사할 일입니다. 어, 그런데 어, 그리고 무엇보다 참 여기 앉아있는 저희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앉아서 어, 아침에 말씀을 듣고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했다는 것도 어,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감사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은 불평하고 원망할 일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 선택하느냐, 아, 하나님 우리를 왜 선택하느냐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 이걸 이제 바울 사도는 로마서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좀 잘 안 되시고 몸이 좀 아프시고 또 뭐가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권적 은혜로 우리를 그 선택해 주셨다는 사실 때문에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멘.
이 구원 때문에 우리가 멸망길이 아니라 생명길로 가게 되었고, 또 무엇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늘
하나님이 늘
네,
편들어 주십니다.
편들어 주십니다.
흔들어 주시고.
예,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편을 들어주세요. 여러분, 다윗과 사울이 있는데 다윗, 다윗이 사울보다 훌륭합니까? 아닙니다. 사울도 훌륭하고 사울도 능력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을 하나님이 어, 다윗이 그렇게 잘 되었습니까? 한마디로 다윗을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온 가족들마저도 하찮게 여겼던 그 다윗을 하나님이 편들어 주셨기 때문에 목동에서 그 용사가 되었고 통일 이스라엘 왕이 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의 인생에 편들어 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편들어 주신다 할 때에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나 저의 삶이 하나님의 이 참 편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권적 선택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공동체가 일원이 되어서 주님의 머리가 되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또 하나님의 그 역사에 참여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 이 놀라운 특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서로 어, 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때문에 기뻐하고 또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를 선택해 주시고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을 인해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이렇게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어, 혈통이 아니라 약속으로 된다.
아멘.
또 이스라엘의 구원은 어, 그 실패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사실을 아는 우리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울이 일 절, 이 절에서 밝힌 것처럼 자기 동족을 향해 큰 근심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라고 바울이 말을 했는데, 그런 고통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선택과 구원의 은혜와 그 기쁨을 맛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 형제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바울이 일, 이, 삼 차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마지막 로마행까지 하면서 이 바울이 이 온 힘을 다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러 다녔던 것처럼 우리가 어, 세상에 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아멘.
그것은 어, 참 다른 어떤 일보다 한 영혼을 위해서 힘써 기도하고 그 사람이 어, 이렇게 하나님께로 나오는 일을 어, 이렇게 돕는, 그것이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다가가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섬김과 사랑으로, 말로 하지 말고 섬김과 사랑으로 복음을 소개하고, 또 기회가 되면 이 그와 성경 공부도 하고, 또 그리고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치다가 자연스럽게 교회로 인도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돼서 여러분 올해는 다 생명 얻는 기쁨을 우리 각 가정마다 얻고, 또 그렇게 열심히 우리 주님 맡기신 일을 감당하다 보면 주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여러분들과 저의 일도 우리 교회의 일도 주님이 다 풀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막힌 사업의 문도 열어주시고, 또 우리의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도 개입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가족들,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